어, 오늘은 요 오른쪽에서 왔네. 아, 그,
불반 고기 반 트랩. 여기로 한번 오셔서 같이 한번 놀아보시죠.
보자. 음. 어, 여기 플라즈마 터지는데 다이진 않아? 괜찮아?
안다, 안다.
안다. 어.
그리고 나도 지금 엄청, 엄청 쫄았거든? <laughs> 진짜 안다. 높이가 딱 적절했던 것 같아요. 어때? 딱, 딱 맞지 않아? 여기로, 여기로 와봐, 여기로.
네네네. 네, 괜찮아요. 여기도 저, 네, 보자.
이거 화염방사기 한번 써봐, 화염방사기. 한번 써볼까? 밑에 닿지 않니? 안 닿나?
한번 쏴봐봐. 내가 봐줄게.
쏘고 있거든?
잠시만, 멀리 가서 봐야지.
이거 약간 밑으로 쏘면 저, 좀 시커멓게 타는 것 같은데?
어, 닿는다, 닿는다.
그럼 이거 다 되잖아, 이거. 어, 이거 화염방사기 훨씬 낫네. 어, 화염방사기 좋다.
그래, 내가 화염방사기가 낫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알겠습니다. 네. 화염방사기는 닿고 플라즈마는 안 닿는 아주 기적의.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여기 딱 직방이에요, 직방. 약간 너무 멀리 조준은 좀 그렇고.
어, 여기에 이제,
이거 밑으로, 바로 밑으로 쏴도 되잖아, 이거.
이 자리에 이제 그, 그거, 그거 설치하는 건가요? 투석기?
뭐요? 투석기도 괜찮고. 근데 자리가 좀 좁아서 조금 더 넓, 옆으로도 넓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계단식으로 만들면은 좋을 것 같거든?
그거는 다리가 해라. 일단 여기서 이거는 만들었으니까 여기서 이제 발전을 하는 거는 다리가 했으면 좋겠어. 오늘, 오늘 너무 힘들었다. 왜, 왜요? 계단식은 나는 감이 안 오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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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잠깐 딴 생각하느라고 대답을 못했네요.
네네네.
아, 여기 있으면 삼두 오는 것도 더 잘 보이겠네.
가 딱, 딱 여기, 여기 쓰여, 달아. 안다, 안다. 닿지도 않고, 와, 이게 절묘하다, 높이가. 어째 이렇게. 달아, 여기 딱 쓰죠. 거, 거기, 거기, 내 있던 거기. 어, 거기가 딱이라니까. 근데 웨이브가 좀 더 많이 오잖아, 나중에. 한 시, 두 시?
음,
그러면 여기가 꽉 차더라니까, 아까.
음.
지금 첫 웨이브라서 그래요. 혹시 저 쇠조각 있으면은 제가 여기 불 밝힐 수 있거든요?
쇠조각?
네네. 전등을 만들려고요. 아까 만들려다가 못 만들었어요.
음, 조명을, 밑으로 다는 조명을 한번 만들어 볼까나?
어, 여기에 만들면 그 던지는 애들이 거기를 타겟으로 해서 던질 수도 있어요.
너무 눈부시,
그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 진짜로?
네네.
그러면 한, 좀 떨,
일단 한번 해보세요. 실험 삼아. 나중에 부수면 되잖아. 나중에. 일단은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지.
눈이 너무 부시나? 괜찮아요?
괜찮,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정도만 해놓을게요. 좀 그래도 좀 환하지 않나요?
네네.
어우, 근데 뭐 옆에서 뭐 플라즈마 터지고 하니까 사실 어둡진 않다.
좀비들 잘 보이는 데는 확실히 여기긴 여기다. 어, 나 참 저번에 죽어가지고 그 연구자료 찍어야 되는데.
아하. 아까 나 연구자료 남아서 버렸는데.
아, 나도 많이 있긴 있어. 있긴 있는데 이제 안 찍어서.
한시다. 어, 뭔가 오늘 나한테 주어진 모든 임무를 다 완벽하게 수행한 것 같은데.
네네, 잘하셨어요. 네, 다음 시간에는 그 스크리머 잡기 전에 그 야생삼주 저번에 한 마리 남은 거 그거 사냥하러 가가지고 그 스크리머 좀비가 불러들이는 그거 이제 실험도 한번 겸사겸사 해봤으면 좋겠다.
<laughs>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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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좋습니다. 알이 어디서 온대?
나 옆에서 좀비 오는 거 보고 있어요.
아,
어, 딱 절묘하게 거기 딱 안 닿네. 스크린, 저기, 저기, 플라즈마가. 두 칸 높이였으면 다였을 건데 지금 이게 세 칸 높이거든?
음.
그래서 안 닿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뭔가 화염방사기로 이게 뭔가 데미지가 안 가는 것 같은데, 이게?
데미지가 아니라 이제 이거 닿기만 하면은 나중에 죽었을 때 경험치 들어오니까 상관없지 않나?
근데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한번 실험해봐.
천오십사 점 오, 천오십사 점 오. 다리는 어때?
모르겠어요. 안 봤어요. 나중에 좀비들 많이 올 때 보지 뭐. 천구십칠이네.
뒤에 많이 온다.
근데 참, 우리가 만든 트랩이지만 너무, 너무 잘 만들어 버렸네.
응.
어, 온다, 이제. 쭉쭉쭉 온다. 분명 화염방사기 맞는 것 같거든? 아닌가? 안 맞나? 근데 색깔이 안 그을리네.
어, 경험치 올라간다.
올라가?
응.
난 안 올라가는데. 나 왜 안 올라가지?
우리 밑으로도 가끔 조준해봐. 거기가 어중간하게 멀어서 안 닿는 걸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어,
아까는 일공구칠이었는데 지금 일일공구거든?
그래? 어, 나는, 나는 안 올라가. 나 왜 안 올라가지? 버그인가? 지금 올라가는데 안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네.
일, 이제 일일일삼 됐다. 올라가긴 올라간다.
어, 나 경험치 안 올라가네. 세뇌를 쌓아도 안 올라가는데?
그래?
뭐, 뭔가,
죽어야지. 좀비들이 죽어야지.
처음에 뭔가 쏘, 쏘고 막 이렇게 하니까 막 올라가던데. 어, 이제 올라간다. 그치? 화염방사가 제일 확실한 것 같은데.
이 끝에는 어중간하게 안 닿나 보다.
그지?
요 내 발 밑에 쏴야만 가끔 올라가네. 근데 그 가끔도 잘 안 올라가고 대각선 방향은 잘 안, 안 맞나 봐, 화염방사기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밑으로 쏘니까 되네. 밑으로 쏘니까 좀 올라가는 것 같다. 아니면 우리 무기 중에 예전에 그, 그 알피지인가 뭔가 있었잖아.
음.
대신 세뇌는 한 발씩 쏴야겠다.
그러니까 플라즈마 터질 때 같이 쏘잖아?
음.
그럼 뭐가 올라간대. 하기사 화염방사기도 화염방사기만 맞고 잘 안 죽잖아 지금. 세가지고.
음.
플라즈마 터질 때 하고 뭔가 이게 절묘하게 맞아야 이게 뭔가 올라가는 것 같다고. 뭔가 아니면 위치를 좀 더 다시 연구를 해봐야겠다. 이게 지금 높이가 약간 높으니까는 요 뒤, 저, 저, 저 어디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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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발리스타 있는데 저기서 뭔가 높이를 조, 조금 올려가지고 발리스타 위에 한 칸에 뭔가 좀 만들면 괜찮지 않나?
네. 음.
아니면 저쪽 앞으로 가는 건 어떻지? 여기서는 어떻지?
저는 저 뒤에 지금 좀비들 내려서는 곳에서 지금 열심히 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여기 있거든요, 여기. 여기 지금 계단 올라오는 거기거든?
아, 네. 네네.
그치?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겁나 잘 올라온다. 오, 여기 더 좋다, 달아. 오, 이거 타는 거 보인다. 타는 거 보인다.
거기 타는 게 보인다고?
어, 여기, 여기 한번 와봐. 일로, 일로, 일로. 내 자리. 근데 확실히 플라즈마 터질 때 이게 해야 되나 봐. 그러니까 내 걸 맞고 죽어야 되는데 안 죽으면은 경험치 못 떴잖아. 안 올라가나? 근데 그거 안 올라가는 걸 떠나서 안 죽네. <laughs> 일단 화염방사기 어, 안 죽, 안 죽으니까 지금 그런 건가 보네.
그래, 죽어야, 그래.
그 맞고 지금 여기 지금 피가 쌩쌩하니까 애들이 저 단두대 쪽을 보고 쏴야겠다. 그러면 이게 확실한가?
근데 독 걸리는 거 보니까 맞기는 맞는 것 같다. 네, 지금 쏘는 애들.
어, 그러니까 마- 맞는 건 확실한데 안 죽어서 그런가 보다.
응.
그럼. 그러니까 플라즈마 터지고 막 이런 애들이 죽을랑 말랑 할 때 그때 쏴야 된다. 이게 쉽지가 않구만 이게.
야, 근데 비주얼은 장난 아니다, 여기. 막 밑에 플라즈마 터지지, 저기 단두대. 여기서 안쪽, 요쪽, 요쪽 비주얼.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이거.
아이고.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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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봐봐.
음, 맞아요.
오, 음,
이제 곧 끝날 것 같습니다.
네네.
끝났다.
끝났나요?
음.
아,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오, 가는데 내 앞에서 터지네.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경험치 얻는 거는 조금 연구를 해봐야겠다. 근데 확실히 다리 말대로 이쪽 단두대 있잖아.
네.
마지막에 요길통 가는 애들이 그냥 진짜 한 대 맞고 죽을 가능성이 많으니까는 요쪽 어디에 하는 게, 요쪽 어디에 하는 게 답인 것 같기도 하고. 경험치가 차긴 차는데 그렇게 막 푹 차고 그러진 않네.
이게 정면에서 일직선에서 앞을 보고 이렇게 쏘면은 아무리 대충 쏴도 다 맞거든.
그러니까 맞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안 죽으니까 문제지.
근데 아니 그 플라즈마 맞고 어쨌든 죽으면 들어오잖아, 경험치가. 나중에 죽어도 어쨌든 죽으면 경험치는 들어오잖아.
안 들어와. 그렇게 들어오면 안 들어와.
왜? 다 들어오던데 왜?
내가, 내가 맞춰서, 내가 맞춰서 죽어야 들어오는 것 같다니까?
그러면은 나 실험 하나 해보고 싶거든.
음.
내가 한 마리를 때려.
네, 네네,
그 다음에 보기가 죽이는 거야. 그럼 나한테도 경험치가 들어오는지 한번 보자.
네네.
그건 어때? 자,
음, 뭐 한번 해볼 만 하겠구만.
어, 지금 일일사오거든?
음. 다리 한 대
요, 어, 깜짝이야. <laughs> 씨, 깜짝이야.
왔어, 왔어, 왔어.
자, 내가 한 대 때렸거든. 보기가, 이 플라즈마 터질라 조심해.
이제 얘잖아, 얘. 그건 다리 이제 다른, 다른 애 건들면 안 돼.
일일사오.
그런 거 아니냐? 어? 죽었어. 죽은 거 아니야?
자, 아, 아, 잠시만. 아, 어, 자, 아, 안, 일단 안 올랐거든. 잠시만. 일일사오 점, 자,
때렸잖아. 얘 때렸지?
어, 어.
그건 잠시만 나 죽겠다, 이거.
죽으면 얘기해. 나 화면 보고 있거든?
죽었어.
어, 안 오르네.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럼 반대로 해보자.
그래.
보기가 한 대 때리고, 내가 죽여보자. 자, 보기가 한 대 먼저 때려봐.
자, 어디, 뭐,
보기도 경험치 한번 봐봐.
어, 지금 경험치는 천칠십사 점 오입니다.
어, 때렸어?
한 대 때렸어요.
어, 오케이, 물러나, 물러나.
자,
나 죽었어.
천칠십사, 천칠십사 점 오 그대로입니다.
아,
네, 막타를, 이제 막타를 롤, 롤 같아.
일일육오.
막타를 쳐야 그 경험치가 들어오는 거야.
아, 일일육오 점 일일칠오 점 오. 한 번 더, 일일칠오 점 오.
내 지금 방금 먹었거든. 어, 그러니까 방금 죽이니까 팔십사로 바뀌었거든. 칠, 오, 칠 뭐였는데.
일일.
그러니까 막타를, 막타를 쳐야 돼.
아, 그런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맞추는 거는 의미가 없어. 죽여야 돼. 그러니까 죽을 만한 위치에서 쏴야 돼. 그러니까 우리 아까 거기 있던 위치는 사실은 애들이 죽기에는 어중간한 위치였던 거죠. 정말 멋있는 트랩이 또 하나 완성됐군요. 예쁜 쓰레기가 될지 아니면 정말 멋진 트랩이 나왔을지 기대가 되는구만.
네, 기대가 됩니다, 진짜로.
네.
근데 지금 이게
네.
트랩이 좀 분산돼 있기 때문에
네네.
잘 될지 모르겠네요. 아, 근데 떨어뜨리는 게 많아서 뭐 대기야 되겠지. 좀 오래 걸리겠네. 그럼 전기 소모도 엄청 많고 그럴 텐데 좀 걱정이 되는구만.
아니, 그럼 트랩을 저런 거 말고 그냥 단두대를 여러 개 설치했으면 돼. 단두대 꼴랑 두 개 설치하고 저기 뭔가 좀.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트랩이 진짜 뭔가 엉성한 게 일부러 이렇게 한 건 아니지?
설치는 다 한 건데?
어? 아니, 전에는 단두대를 몇 개씩 설치했어. 한 열네 개?
그렇게 많이 하니까 전기 소모가 많아가지고 뭐 중간중간에 떼기를 했었잖아.
아니, 근데 중간중간에 아무리 떼도 이게 지금 두 개, 두 개는 솔직히 좀 너무 작은 거 아니니? 어, 어, 뭐, 아, 일단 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트랩도 그냥 보기가 설치하세요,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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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니, 진짜 괜찮으니까 보기가 설치하세요.
아닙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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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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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그냥 제가 이것도 손 뗄게요. 보기가 하세요, 보기가.
아니요, 아니요. 멋진 트랩입니다.
아, 잘 하시더만요. 저 위에 트랩, 저, 저, 길도 잘 만드시고, 이것도 잘 만드시던데, 보기가 하세요, 보기가.
아닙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저, 제가 이제 신경 안 쓸 테니까 보기가 하세요. 그런, 그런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됐어요.
다 보기 말이 맞으니까, 이제 보기 말대로 하세요.
괜찮,
네네.
아니요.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네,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네, 안녕. 끝!
이단 협착이 되나, 이거?